동두천 시립도서관에서는 11월 2일부터 12월 21일까지 2개월 과정으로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동화구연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총 30명의 어르신들로 구성된 반은 이영숙 동화구연 강사의 지도를 통해 동화구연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하고 아동문학의 개념, 특성, 동화구연에 대한 이론 수업을 통해 어린이들에게 동화구연 강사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이곳에 참가한 어르신들은 모두 관내 지역아동센터 및 어린이집, 유치원이나 노인보호시설에서 독서지도 및 그림책 읽어주기에 참여하고 있으며 관내 60세 이상 어르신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림책 읽어주기에 참여한 어르신은 그동안 지역아동센터, 노인보호시설, 어린이집 등 34개 기관을 직접 방문하여 초등학생에게는 독서 지도를, 유아 및 노인들에게는 그림책을 읽어주었습니다. 시립도서관은 이번 동화구연 강의를 통해 어르신들이 단순히 책만 읽어주는 것이 아닌 손유희와 율동 등 동화구연을 병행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할 뿐만 아니라 노인 인력의 자기계발 및 지적 능력 향상과 함께 체계적인 교육을 받은 독서 전문가 인력 확보로 독서문화 저변 확대 및 도서관 이용 활성화를 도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